먼저 폐원된 은행나무 어린이집 부지 활용과 관련하여 성실한 답변에 감사드립니다. 근데 이제 답변 중에 이제 신규 인프라 조성보다는 기존 시설 중심으로 운영 내실화를 도모한다고 하셨는데요. 여기에는 구체적인 지금 답변이 없어서 아니 아직 질의 안 여기 구체적인 답변이 없었고요.
아, 그 얘기는 예.
또한 이제 이곳에 산후조리원 설치가 불가능하면은 우리 지금 동부와 서부 산후조리원 사립이 지금 동부 쪽 아니 서부 쪽에만 편집이 이제 편중이 돼 있는데요. 우리 동부 지역을 동부뿐만 아니고 종로구민을 대상으로 또 설문조사 의향이 있는지 여기에 관한 질의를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첫 번째 질문, 그럼 은행나무집을 지금 어떻게 할 것이냐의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이게 지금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게 지금 영유아 시설 쪽에 좀 적합하지 위치가 아닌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린 거고, 하여튼 나머지 부분을 다 좀 열어놓고 주민들과 함께 상의해서 저희가 신규 시설을 하지 않겠다는 건 지금 건물을 뭐 새로 짓든지 뭐 이럴 여력이 안 된다는 말씀이고요. 하여튼 있는 시설을 최대한도로 좀 그대로 활용을 해서 좀 주민들과 상의해서 주민들이 원하시는 그런 좀 시설이 들어가게끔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타구 지금 구립 산후조리원을 운영하고 있는 송파구와 서대문구의 경우는 그런데 예, 우리는 숫자가 지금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민간 산후조리원 2개에서 63모가 지금 67명을 수용할 수 있기 때문에 숫자는 충분한데 지금 말씀은 그러니까 지금 말씀은 지역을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까 그거는 이제 답변을 했으니까 빼시고. 예. 아니 정리님 이제 그런 부분은 지금 아까 답변을 했으니까 제가 질의하고 싶은 것은 예, 지금 이제 서부 지역에가 이제 두 곳이 사립이 있는 걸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폐원된 은행나무 어린이집 부지에 관해서 어떻게 활용할 방안, 지금 구체적인 답변 이제 지금 뭐 이제 주민 의견을 물어보신다고 하셨잖아요.
예, 그건 제가 답변 드렸고, 예.
그래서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것은 폐원된 은행나무 부지에 주민을 대상으로 해서 우리 구립 산후조리원 설치하는데 설문조사를 해달라는 겁니다. 그 의향이 있으신지.
그거는 저희가 살펴보겠습니다.
예.
예.
가능한 이제 그 청장님께서 말씀한 바와 같이 우리 국민의 의견을 좀 반영해서 예, 완전 아니요, 잠깐.
네. 근데 사실은 요게 조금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 설문조사의 응답 대상자들이 사실상 신생아를 출산할 영령 계층에 있는 분들이 거주하시는 분들을 이거를 지금 저희가 조사를 해야 정확한 조사가 나올 수가 있는데 수요 공급에 따라서 지금 상태에서 저희가 그냥 조사를 하면 사실은 지금 동부권역에서는 지금 이렇게 아이를 낳고자 그 아이를 지금 난 그 연령대에 계신 분들이 조사 연령으로 잡히는 게 아니라 한 90% 가까이가 지금 다 거기 연령대에서 바뀐 분들이 걸리시기 때문에 저희가 조사를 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좀 정확하게 접근을 할 수 있는 연구해 보겠습니다.
근데 청장님, 자 동부 지역에 지금 90% 이상이 그 아니 이제 제가 설명할게.
아니, 90%는 숫자는 정확한 숫자가 아니고요. 좀 예.
그분들의 자녀가
예.
지금 출산을 한 분들도 많고 그분들이 지금 동부 지역에서는 거의 할머니 할아버지로 불리고 계신 분들이에요. 그분들 의견도 정말 저는 중요하다고 봐요.
아니, 아이들이 의견은 중요한데 그러면 만약에 지금 의원님 말씀대로 하면 지금 어디 지금 송파에 사는 여기서 자제분이 아이를 낳았는데 그 부모님이 내 옆에다 갖다 놓으라고 자꾸 그러면은 뭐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 산후조리원을 이제 우리가 이용할 때 종로 구민을 우선으로 이렇게 이제 예, 그렇게 하면 되니까.
예, 예. 예. 그러면 없죠. 그러면 제 얘기 아까 마치 종로구민을 우선으로 하려면 그러면 여기 사시는 거주민들을 아까 제가 먼저 말씀드린 대로 샘플로 해서 조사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조사가 왜곡되지 않게 잘 디자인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자, 왜곡되지 않게 일단은 아니, 청장님, 우리 청장님 너무 말씀을 많이 하셔서 예.
예. 예.
산후조리원 이제 이 부분에 주민 설명을 꼭 해주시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아까 그 말씀하신 거, 예.
주민 설명회 이거 뭐 해야 될 필요 있나, 뭐 좀 사실은 지금 산후조리원을 여론조사랑 아니 제가 말씀드린 게 국민의 아니요 의원님 아니요 의원님 예, 제가 두 가지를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국민의 의견을 어떻게 이걸 반영하실 겁니까? 아니, 지금 이거를 자, 시설을 운영 내실화 하신다고 하셨는데 국민의 의견을 어떻게 반영하실 거냐고요.
산후조리원은 아까 데이터랑 이런저런 얘기를 들면서 의원님이 저한테 질의하실 때 영유아랑 이거를 산후조리원을 만들므로 해서 인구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그걸 검토해보라 그랬는데 두 개가 이게 인과관계가 없다.
예. 예. 그렇죠. 예.
산후조리원 만든다고 인구가 들어오는 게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인구가 들어오기 위해서는 젊은 인구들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교육, 주거환경 다 같이 써서 수요가 나오면 그때는 산후조리원 만들어야죠 하겠다는 말씀을 드린 거고 뒤에 우리가
아니, 산후조리원부터 기본적으로 준비를 해 놓으시면은, 자, 우리가 서부 지역에 산후조리원에 자, 서부 이제 그 사립,
아니 일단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의원님 의견을 알겠는데 구청에서 판단하기로는 현재 산후조리원을 구청에서 구립으로 그 없는 지금 형편 예산에 설치할 그럴 계획은 현재 상태는 안 맞는다.
아니, 이게 무료로 이용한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폐원되는 그냥 어린이집을 그냥 방치해 둔 것보다도 우리가 리모델링 해서 산후조리원으로 활용하는 게 더 우리 국민을 위해서 좀 복지 정책이 아니에요?
아니 알죠. 어쨌든 의원님 제안 주신 건 알겠는데 그건 하여튼 예, 그거는 지금 의원님 생각이고요.
그렇게 추진하는 게 우리 행정이지 무작정 그걸 방치하면 아니잖아요.
저희 같은 예, 저희 방치 안 합니다. 방치를 왜 방치를 합니까? 제가 그 시설을 아니요 주민들한테 물어봐서
그러면 지금은 기존 시설을 기존 방향대로 한다는 거죠. 지금 청장님 정책이 잘못돼 있어요.
자, 구정 질문과
예?
어떤 시설을 활용하겠다고 말씀드렸지 않았습니까?
답변을 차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의원님, 구청장님,
산후조리원은 안 한다는 거지 딴 거 하겠다고 말씀드렸지 않았습니까?
아니, 그런 게 청장님 지금, 자, 청장님 지금 답변을 들은 게 아니고 제가 질의를 한 다음에 답변을 하십시오.
뭘 할 거냐? 주민들 의견 들어서 결정하겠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김종보 의원님,
예, 다 답변 드린 것 같습니다.
예.
구청장님, 좀 품격을 지켜주시기
자, 예, 그러니까
예.
바랍니다.
청장님이 아까 임이자 의원님이 추가 발언할 때 너무 말씀하셨는데 의원님이 지금 청장님한테 질의하면 청장님은 질의하는 답변만 하셔야 돼요.
답변 드리지 않습니까?
예, 제가 수답했잖아요.
산후조리원이 안 된다.
그럼
왜 안 되느냐 이유를 설명드리지 않습니까?
언성 높이기 싫으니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얘기냐면 제가 여기를 많이 다녀보면은 정말 구에 정말 좋은 재산이 너무 방치되어 있는 것 같아서 안타까워서 질의한 거고요.
그건 저희가 잘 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복지, 아니 잠깐만요. 이런 시설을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하면 잘 활용할까? 또 우리 구의 정책에 반영되게끔 이걸 질의를 했으면 청장님 참고하시는 방향으로 또한 국민의 의견을 반영하고 가야지 무작정 뭐 인구정책 뭐 숫자로만 계산한 것보다도 한 사람이 우리 국민이 이용하더라도 정말 그분이 효율감, 복지에 관한 그 만족감을 느끼면은 우리 구의 복지 정책에 정말 저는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가보셨죠? 지금 가보면 그 잡초가 우거져 있고 정말 거기 놀이터가 있는데 출입금지돼 있어요, 아이들이. 그 놀이터도 어떻게 하면 좀 잘 이게 수선해서 지역 아이들이 이용하게끔 하면 좋은데 구의 재산을 그렇게 방치하는 것은 우리 구의 정책이 아니라고 봐요.
예, 그
좀 한번 가보셔서 잘 해주십시오.
부분은 저희가 좀 빨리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예, 이상입니다.